이번 시간은 윤성 에프엔씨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한, 작년 이제 십일월이죠. 신규 상장한, 어, 이차전지 그 장비회사입니다. 믹싱 공정, 어, 장비회사고, 주 이제 공급처는 이제 에스케이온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인데요. 어, 사실 이제 굉장히 좀 그 아이피오 당시 그 기대주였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예상되는 뭐 영업이익 수준을 한 육백억 정도 이제 가이던스 제시하면서 사실상 높은 시총에 대한 어떤 정당성을 좀 이야기를 했는데요. 결국 이제 그, 그 회사 측의 어떤 전망 수준이 맞다면 사실 퍼밸류에이션이 올해 여섯 배 수준, 예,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이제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 그리고 이제 수주를 최근에 이제 이천억 정도 이제 받았죠. 예, 그 공시를 내면서 이제 거래정지도 잠깐 됐었는데 결국 이제 눌러버렸어요, 시세를. 그래서 이때 좀 특이했는데 어쨌든 요때 이제 매물들을 좀 흡수하기엔 어떤 누르는 형태가 좀 전개됐던 것 같고, 박스권의 형태를 보이면서 결국 이제, 어, 이제 올해, 어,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장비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셀, 소재, 장비로의 어떤 이런 어떤 순환매성의 어떤 흐름들이 계속 전개될 거기 때문에 특히나 신규 상장주는 또 주인이 없었던 종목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개인들 손을 많이 안 탔기 때문에 또 시세 분출을 만들기에 굉장히 유리한 이제 영역이죠. 그래서 보면 이제 뭐 그 로봇 테마들도 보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이 주도해서 시세 분출을 만들어냈잖아요. 뉴로메카라든지 에스비비테크라든지 또 이제 뭐 좀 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상, 신규 상장주 범주에 들어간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완전 대장주의 역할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장비주의 어떤 모멘텀들이 좀 불어닥친다면 윤성 에프엔씨도 예, 좀 한 자리 차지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예상이 되는데요. 결국 분위기가 도래할 때 시세가 나오지 그 전에는 보통 누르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누르는 형태를 우리가 좀 가늠할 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과정을 보인다면 어느 정도 시세를 하방도 경직됐고, 그러니까 박스를 만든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요, 어느 정도 떨어지면 매수를 하겠다는 대기 매수세가 있으면서 또 아직은 시세 분출을 할 때가 아니라는 측면에서 누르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예, 그래서 때가 되면 이제 날아오를 가능성이 높은 어떤 패턴이 이제 그 박스권의 어떤 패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윤성 에프엔씨가 기술적으로도 이제 그런 패턴이 좀 만들어지고 있다. 최근에 이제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예, 이천백억, 어, 시총이 한 삼천억 정도 되는 기업이 이천백억 정도 되는, 예, 수주를 이제 단방에 딴 겁니다. 이차전지 믹싱 시스템 공급 계약을 따냈다. 믹싱 공정, 믹싱 쪽은 뭐 섞는다는 의미죠. 예, 말 그대로. 그래서, 어, 믹싱 공정이, 예, 여기 이제 표현되어 있죠. 이차전지에서 전기를 일으키는 활물질에 도전재, 바인더, 용매를 넣어서 섞어서 슬러리를 만드는 공정이다. 바인더를 용매 분산 및 용해시켜 바인더 용액을 제조하고 활물질과 도전재를 혼합 및 분산시켜서 이차전지용 슬러리를 제조한다. 이차전지 믹싱 공정의 대용량 믹서는 공간 효율화와 원가 절감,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수요가 늘어나는 추세다. 주요 고객사는 뭐 에스케이온, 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고요. 경쟁업체는 뭐 상장기업 중에서는 티에스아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어쨌든 뭐 기술력 면에서는 좀 인정을 받고 있는, 왜냐면 두 개 기업의 이제 주요 고객을 두고 있다는 측면에서 기술력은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요게 조금 악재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에스케이온이 지금 자금 조달에 좀 애를 먹고 있죠. 예, 여러 가지 어떤 매크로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거기다가 이제 포드하고 합작사, 포드는 이제 에스케이하고 손잡고 이제 조인트 벤처를 만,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제 튀르키예라는 이제 지역에 합작을 하기로 했었는데 약간 좀 이제 삐걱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직 뭐 헤어졌다 뭐 이렇게는 아니지만, 예, 여전히 뭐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된다. 다만 서로 이해관계가 달라서 헤어질 가능성도 대두된다. 앞서 전기차 배터리 업계에서는 튀르키예 합작사 설립이 경기 침체와 자금난 등으로 무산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 해서 뭐 약간 좀 의견이 분분한 것 같은데요. 뭐 여전히 대화 중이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튀르키예 쪽에 이제 전기차 사십만 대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그거 이제 엠오유 배터리 공장을 만들겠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유럽, 중국, 미국을 잇는 배터리 요충지입니다. 그러니까 유럽과 중동을 진출하는 교두보라고 해요. 그래서 어쨌든 엠오유이기 때문에 언제나 뭐 법적 구속력 없이 헤어질 수 있는, 중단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튀르키예가 여기, 여기, 예, 여기네요. 그러니까 뭐 거의 유럽과 아시아 뭐 교두보네요. 음. 그래서 어쨌든 요 부분이, 예, 원활히 돼야지 당연히 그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윤성 에프엔씨에게도 이제 좋은 거겠죠. 지금 에스케이온이 자금 조달이 좀 쉽진 않은데 시급하죠. 계속 폭발적으로 이제 증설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지난해 말 기준 에스케이온의 차입금은 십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쌓아놓은 배터리 수주 덕분에 매출은 늘지만 영업 적자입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어, 에스케이그룹 내에서도 좀 의견은 분분하는 것 같은데요. 뭐 최태원 회장의 동생 최재원 에스케이온 수석 부회장이 배터리 투자에 적극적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래도 강, 강하게 추, 추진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되는데요. 어쨌든 뭐 에스케이와 유력에 손잡았던 포드가 공급사 다변화에 나섰다 하면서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들었던 소식 중에 그 포드가 씨에이티엘과 이제 손잡고 미국의 공장을 이제 건설하려고 했는데 지분은 포드가 백 퍼센트 갖고 씨에이티엘은 이제 공장 운영만 전담하겠다 했는데 그 주에서 이제 반대하는, 예, 설립 반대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포드가 쉽진 않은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추구하려고는 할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어, 튀르키예 합작사 설립이 무산될 경우 에스케이온과 포드는 엠오유 해지를 각각 발표할 계획이다. 엠오유 해지와 새로운 협력사 발표가 동시에 이뤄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어쨌든 씨에이티엘의 미진출이 무산될 경우 튀르키예에서 포드와 협력할 가능성이, 그래서, 어, 씨에이티엘이 미국 진출 안 되면, 예, 포드하고 에스케이는 그대로 손잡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윤성 에프엔씨에겐 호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리포트 하나 보죠. 에프에스 리서치에서 나온 reporting인데요. 어쨌든 이 믹싱 장비 시스템이 굉장히 좀 진입 장벽이 높은, 예, 그런 어떤 편이라고 합니다. 믹싱 장비는 이차전지 생산 공정에서 가장 앞단에서 원재료를 섞는 장비로 진입 장벽이 높은 편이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규모로 믹싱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기업이 그런 어떤 대규모, 어, 시설을 이제 확보하고 있고, 이차전지 다른 공정 장비들은 아이티 기반의 기업들이 축적된 기술과 자본력을 기반으로 신규 플레이어로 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믹싱 장비는 기존에 이제 음식료와 제약업종에서 주로 사용하던 장비에서 기술 개발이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신규 플레이어가 생겨날 가능성이 상당히 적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 셀 투자 금액에서 믹싱 시스템 비중이 칠에서 십 퍼센트로 적지 않음에도 현재 국내에서 세 개사만이 생산 공급하고 있다는 것은 아까 이제 티에스아이라든지 윤성 에프엔씨 이런 어떤 기업, 일부 기업만 생산 공급하고 있다는 것은 높은 진입장벽에 대한 방증이라고 볼 수 있다. 동사는 이차전지향 공급 업력이 이십 년이며 국내에서 유일하게 사천 리터 규모의 믹싱 장비를 생산하고 있어서 경쟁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국내 셀 메이커 삼 사 중 A사, 이제 에스케이죠. 에스케이온입니다. 점유율은 육십 퍼센트인 걸로 추정이 되고 있고, 엘지엔솔이 이제, 예, 나머지 점유율인 걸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몇 개 기업만이 이 기술을 가지고 이제 장비를 생산하고 있고, 보통 이제 턴키로, 예, 턴키로 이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기술 유출에 대한 공동 특허로 기술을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셀사하고 이제 이 예, 장비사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턴키로 주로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딴 데 이제 뭐 유출 안 되고 하기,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셀 메이커들이 경쟁사와 벤더 공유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어, 그리고 이제 대규모 투자를 이어가야 하는 셀 메이커 입장에서 capa야, capa하고 자본력에 여유가 있는 동사가 매력적인 선택지일 것으로 판단된다. 그래서 이제 이 기업의 이제 올해 예상되는 매출액이 사천삼백억, 영업이익이 육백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어쨌든 이제 수주가 중요한데요. 수주 자체가 이제 올해 신규 수주가 사천억 넘게 이제 될 걸로 예상하는데, 어, 그 이유로는 주요 고객사들이 미국 공장 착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내 주요 셀 메이커들은 미국의 삼십에서 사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공장을 연평균 한 개 이상씩 건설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연간 셀 기업들은 CAPEX만 삼, 사조를 쏟아부어야 되고, 여기에서 어쨌든 믹싱 장비에 대한 발주가, 어, 전체 CAPEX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해 볼 수 있고, 사조가 CAPEX라면 오 퍼센트면 이천억 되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규모 자체가 작지 않게 수주가 터진다. 이번에 이천억 터진 거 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요 기업이 추가적인 수주를 받을 때 규모 자체가 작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가 있을 것 같고요. 예상대로 이제 실적이 찍힌다면 올해 예상되는 실적 대비 PER valuation 칠 점 삼 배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네요. 어쨌든 뭐 수주 잔고 자체가 뭐 상당히 괜찮게 되어 있는 상태고, 수주 총액, 예, 수주 잔고에서 이천억 이제 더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예, 성과들을 이십삼 년 들어서 이제 내고 있는 걸로 볼 수 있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주의할 부분은 여기 이제 보호예수가 풀리는 물량들이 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어쨌든 호재가 이제 나오고 유망하다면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소화가 될 텐데요. 어쨌든 윤성에프앤씨 향후 기대해 볼 수 있는 유망한 또, 어, 장비주다. 이렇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